안녕하세요. 달달 리뷰를 가져오는 허니펀치입니다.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여름도 조금만 버티면 끝이 나는데요. 이번 여름은 유독 물속에 있는 것처럼 높은 습도 때문에 너무 괴로웠었는데 이제 밖으로 놀러갈 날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? 그렇죠. 신나는 음악이 빠질 수 없죠. 지난번에 적당한 사이즈의 자전거 타거나 캠핑 가서 쓰기 좋은 휴대용 스피커 JBL 플립 식스를 소개를 했었는데요. 그 중에서 고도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최근 칠월에 출시한 JBL 고 포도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. 다양한 라인업의 JBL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서 저처럼 가장 작고 귀여운 작고 귀여운 꼬꼬마 막내 JBL 고 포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었지만 고, 플립, 클립, 차지, 펄스, 익스트림처럼 굉장히 많은 JBL portable 블루투스 스피커 라인업이 있는데요. 고 시리즈는 한 손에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지만 크고 즐거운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입니다. 완벽한 칼각으로 벽돌이 생각나는 디자인은 고 원은 이천십오 년에, 앞뒤로 살짝 배가 나와서 조금 푸근해진 고투는 이천십팔 년에 출시가 됐었죠. 지금 보면은 잘 포장하면은 클래식이지 그냥 말하면은 촌스러운 디자인이죠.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했던 고쓰리는 아웃도어 휴대용 블루투스 제품으로 방향을 명확히 했었습니다. 화려하지만 아웃도어 느낌으로 camo 패턴이나 카키 컬러까지 사용하면서 빨리 들고 밖으로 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 디자인이었는데요. 올해 칠월 드디어 고포 신상이 나왔어요. 블랙, 화이트, 블루, 레드, 퍼플, 핑크, 블랙, 오렌지, 샌드까지 총 여덟 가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저는 샌드랑 핑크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사실은 화이트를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더라고요. 일단은 디자인이 정말 예쁜데요. 한 가지 진짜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 JBL 로고 테두리를 왜 준 걸까요? 테두리가 없이 색조합만 잘 맞춰줬어도 참 좋았겠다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다만 굉장히 다양한 색으로 나와서 취향껏 고르기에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구성은 고포 본체, 에이 투 씨 케이블, 보증서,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진짜 작은데요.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의 두께가 사 센티미터 정도로 스펙상 백구십 그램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 재보니까 이백 그램으로 나왔어요. 전작인 고쓰리가 이백구 그램이었으니까 조금 더 가벼워진 건데요. 진짜 너무 작고 소중한데요. 한 십오 년 전쯤에 쓰던 디카 만지는 기분이에요. 제가 기억하는 느낌이 맞다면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외부는 패브릭 메쉬와 실리콘 재질로 마감돼 있어요. 여기에 널찍한 부분은 다 패브릭이고 좁은 부분들이 실리콘으로 마감돼 있는데 아마 세워둘 때 미끄러지지 말고 안정적으로 서 있으라고 의도한 거겠죠? 역시나 여기 앞에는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한 JBL 로고를 큼직하게 새겼어요. 만져본 첫 느낌은 귀여운데 단단하다. 이거 던지면서 놀아도 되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내구성이 좋아 보입니다.
버튼이나 로고나 스트랩 곳곳에 포인트 컬러를 줘서 캐주얼 느낌도 나고 좋은데요? 이 JBL 테두리 빼고요. 고쓰리부터는 스트랩이 생겼죠? 손가락에 걸거나 아니면은 가방이나 나무까지 어디든 걸 수가 있었는데요. 고쓰리에서는 여기 옆구리에 붙어 있었는데 고포에는 여기 구석에 달렸어요. 이제 버튼을 좀 살펴보면 상단에는 음량 조절이나 재생, 멈춤 버튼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한두 번 사용하면은 보지 않고도 누를 수가 있는 정도고요. 왼쪽에는 전원, 블루투스, 그리고 등산할 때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. 가 아니라 이것은 오라캐스트 버튼인데 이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. 오른쪽에는 고포 이름과 유에스비-C 단자가 보입니다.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안정적으로 서 있으라고 이렇게 균일하게 튀어나와 있네요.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진 방수로 해변가나 수영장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음료를 쏟아도 그냥 물을 부어서 닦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샤워할 때도 갖고 들어가도 돼요. 목욕탕에 들고 가면 안 됩니다. 지난 플립식스 영상을 보셨거나 JBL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JBL의 휴대용 스피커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JBL 포터블 앱을 설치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큐 설정도 할 수 있고 업데이트나 다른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어플도 다운받았다면 이제 써봐야겠죠? 전원 킬 때 나오는 두두둥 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에이에스엠알 가볼까요? 이제 블루투스 버튼 누르고 연결하면 됩니다. 앱 화면에 고포 이미지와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되는데 시그니처, chill, energetic, 보컬 네 가지와 커스텀까지 이큐 설정이 있습니다. 일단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? 손바닥만 하지만 사 점 이 와트 출력으로 최대로 볼륨을 키우면 놀라울 정도로 큰 음량을 들려줍니다. 손으로 들고 있으면 떨림이 느껴지는 묵직한 베이스에 보컬도 선명한 사운드인데요. 이래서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나 봅니다. 플립식스와 마찬가지로 고포도 두 대로는 스테레오 사운드로 연결을 할 수가 있고 그 이상으로는 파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원래 고 시리즈가 작아서 부품을 못 넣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라만 들어야 됐고 두 개 이상은 연결이 안 됐었거든요. 스테레오 모드랑 파티 모드로 들을 수 있다는 게 고포에서 가장 큰 변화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스테레오 연결은 역시나 JBL 포터블 앱에서 할 수 있는데요. 앱에서 내 제품을 아무거나 클릭을 하고 스테레오 그룹에서 왼쪽 오른쪽 설정을 하면은 끝입니다. 굉장히 간단해서 처음 써봐도 연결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 제가 플립식스가 두 대가 있어서 고포 두 개랑 같이 연결해서 네 대로 파티 모드로 들어보려고 했었거든요. 그런데 같은 모델끼리는 두 대 연결이 되는데 고랑 플립이랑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. 막내 라인인 고포의 최신 기술이 들어가서 연결이 안 되는 웃픈 상황입니다.
플립 식스는 JBL이 직접 개발한 JBL 커넥트와 파티 부스트를 이용해서 스테레오나 파티로 듣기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. 고포에는 블루투스 오 점 이 이상, 블루투스 엘이를 지원하는 기기에서 무제한 오디오 송출할 수 있는 Auracast라는 새로운 블루투스 기술을 처음으로 탑재했습니다. 아까 앞에서 얘기했었던 삼 모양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. Auracast를 지원하는 다양한 기기와 함께 연결이 되지만 정작 이 기술을 탑재하지 못했던 플립 식스 같은 형제 제품과는 연결이 안 되는 최신 제품이 돼버린 겁니다. 그래도 Auracast를 지원하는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고 있으니까 연결성이나 확장성에서는 더 좋아졌다라고 위로해보면 되겠죠. 고포는 삼 점 이삼 와트시 내장 배터리로 고쓰리가 이 점 칠이었으니까 용량이 더 늘어났는데요. 사용시간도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늘었습니다. 근데 여기에 Playtime Boost라는 마법을 걸면 사용시간이 아홉 시간으로 늘어나는 거예요. JBL 포터블 앱에서 Playtime Boost 옵션을 켜주면 되는데요. 이 옵션을 키면 이큐가 비활성화됩니다. 음량은 그대로인데 음색이 살짝 변하는 거예요. 베이스가 줄어드는 겁니다. 전력을 많이 먹는 베이스를 줄여서 사용시간을 늘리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건 좋은 거죠. 캠핑같이 야외에서 오랜 시간 보낼 때 유용할 것 같은데 저라면 보조 배터리를 챙겨가고 그 무엇 하나 포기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JBL 블루투스 스피커의 막내인 JBL 고포를 살펴봤는데요. 작지만 여전히 크고 정리된 사운드, 더 늘어난 사용시간, 드디어 스테레오 사운드와 파티 사운드가 가능해진 것에 굉장히 많은 변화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지르기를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. 이제 밖으로 나갈 일만 남았네요. 오늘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허니펀치였습니다.